감쪽 같아요. 네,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도랑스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캐릭은 팔십팔 레벨 칠만 삼천육백 투력 구깡카깡 디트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바타부터, 아바타 전설 중복 없고 보유효과에 전설 십일 장판, 영웅 오십이 장판, 아바타는 찬란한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탈것 전설 중복 없고 보유효과에 전설 십 장판에 영웅 삼십팔 장판, 아우둠나 그리고 벵가 가지고 있네요. 그리고 무기형상 전설 중복 없고 보유효과에 전설 삼 장판에 영웅 오십 장판 되어 있고, 무기형상은 파괴의 우아한 영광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펫은 전설 이 장판에 영웅 중복 없고 보유효과의 전설 이 장판에 영웅 이십사 장판, 펫은 펜리르, 그리고 일 티어죠. 갈드 가지고 있네요. 자, 그리고 아이템 수집 보유효과 어, 오십이 퍼센트에 구백오십사 개 완료되어 있고, 공격력 사십오, 명중 육십, 근접 명중 삼십, 치확 십육, 치댐 사십삼, 일댐 오십육, 스댐 사십, 모댐 십칠, 근댐 이십구 이렇게 세팅되어 있고, 이벤트 컬렉은 요렇게, 아, 빠져있는 게 있습니다. 스텝업 빠져있고 요렇게 빠져있고요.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룬. 자, 룬 명중, 어, 영웅으로 세 줄, 희귀 예리로 세 줄 되어 있고, 룬 옵션은 어, 손룬이 영웅으로 세 개, 희귀 세 개, 총 여섯 개, 그리고 영웅 이스룬 하나, 영웅 윈룬 두 개, 어, 윈룬 하나, 이스룬 두 개네요. 요렇게 되어 있고, 밑에는 시겔룬 영웅 세 개, 희귀 세 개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트 강화는 적중 사 강 요렇게 세팅되어 있고요. 자, 각인 보시면은, 음, 적용 효과에 공격력 오에 명중 십이, 치확 칠에 치댐 오, 스댐 십에 반모 팔, 에이치피 이백팔십사 나오고, 특화 각인에는 적용 효과 몬스터에게 명중 육, 치확 일, 일댐 일에 모댐 일, 근접 회피 삼에 밭 일댐 일, 근접 막기 삼에 어, 모두에게는 공삼, 공속 삼, 명중 이, 모댐 오, 마법 회피 일, 밭 일댐 오, 반모댐 삼, 밭 원댐 일, 골추 육에 속박장 일 이렇게 세팅되어 있고, 가오속 보시면은 상징 포인트 네 번째 공허 삼십육, 세 번째 어둠 삼십육, 그리고 두 번째 공허 삼십육, 첫 번째 어둠 삼십육 되어 있고 슬롯 강화는 일 강씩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기 삼십육이 기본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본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스킬 강화는 일반 올 초월의 고급은 연속 치기만 초월되어 있고 나머지는 초월 안 돼 있고 신규 제작 스킬 없어요. 자, 그리고 철벽 수비 삼 강, 지면 파괴 삼 강, 대지의 부름 이 강, 바람 가르기 삼 강 되어 있고 패시브는 정밀 타격, 근접 명중 올라가는 거, 그리고 끓어오르는 피 요렇게 또, 어, 스킬 데미지 올라가는 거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두 개 배워져 있고 봉인석 보시면은 십, 팔, 칠, 칠, 칠 증폭의 레벨, 어, 삼십 달성 이렇게 세팅되어 있고 결속은 보시면은 명중 사 결속, 막기 상세 추가로 이 결속 되어 있고 공격력 사 결속에 스댐 일 결속 추가, 반모 육 결속, 그리고 명중 사 결속, 그리고 공격 사 결속에 스댐 일 결속, 그리고 막기 상세 사 결속 되어 있고, 자, 노 봉인석 기준, 음, 공격력이 삼백십육, 지금은 시계로 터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명중은 사백삼십칠, 치확은 육십구, 치댐은 백삼십삼, 재감은 오십육 나오고 스댐은 백십, 백십이고 모뎀이 백삼, 요것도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댐 오십일 되어 있고 방어력은 오백삼십일, 치저가, 어, 삼십구, 반모뎀이 삼십팔, 공상세가 십구, 상저가 삼십칠, 엠피 회복이 오십사 나오고 아이템은 캐시악세 칠팔칠, 칠선열 공이의 방 이세공, 팔 문장 공이의 상적 일세공, 칠 문장 완장 공이의 방 사세공, 울르 칠 강 공이세공, 후긴 팔 강, 어, 일댐 팔에 치확 삼, 공이에 세공이, 공이에 재감 이세공, 칠 문인, 어, 보스 몬스터에 주는 데미지 구, 바스댐 이, 방 삼, 세공은 공이의 상적 이세공, 명중브로치 칠 강, 명 일에 치댐 육, 세공은 공이에 치확 이세공 되어 있고 이속 세트 있고요. 자, 레긴 권갑 칠 강의 명중 맥스, 귀, 귀속 드베 뚝배기 십 강 엠회 이, 로키 갑바 육 강에 반모 맥스, 레긴 장갑 육 강에 엠회 이에 반모 이, 그리고 프레이야 각반 귀속이고 사 강 치저 맥스, 레긴 신발 육 강 치저 육에 반모 이, 나무정령망토 이 강에 엠회 이, 그리고 알부 정찰 때 거래 가능이고 공이, 그리고 발키리 전투 목걸이 귀속 칠 강에 공이 세공, 야른삭사 귀걸이 이 강에 재감 이 되어 있고 귀속입니다. 이렇게 귀속되어 있고, 그리고 아우둠나 팔찌 이 강에 공이에 모뎀 이 되어 있고 되어 있고 나겔링 이 강에 재감 맥스, 천둥벨트 이 강에 공이세공 되어 있고요. 전설 아바타 탈것 무형 교체권 한 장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캐릭 국강 각강이고 이백오십만 원 흥정 가능. 디오알에이엔지에스 도랑스 칠칠칠로 연락주시면은 본주님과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홀리 딸 랄리.